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꿈분석 505번째 시간으로 흉몽 제거법 18탄 들판에 쓰레기가 보이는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쓰레기가 보이는 것은 좋지 않죠. 근데 얼마 전에 그 어떤 저에게 꿈을 그 분석을 해달라고 오신 분이 계십니다. 그 사람은 부동산을 살려고 했는데 꿈속에서 그 쓰레기가 온통 들판에 있고 자기 언니 집은 1104호인데 굉장히 어떤 그 언니 집은 왕궁같이 보이는데 자기가 밖에 나와 보니까 온통 쓰레기 더미로 있다. 그렇게 해서 부동산을 기분이 나빠서 사지 않았다고 합니다. 나는 그래서 1104호이기 때문에 혹시 부동산 가격이 1억 1천만 원이냐 하니까 굉장히 놀랍디다. 그럼 1억 1천만 원 끝에 공사는 무엇이냐? 앞으로 4년 후에 4배가 오른다. 왜 그렇게 생각하느냐 하니까 들판에 쓰레기가 있었기 때문에 그랬다 했습니다. 그 쓰레기가 있는데 무슨 그것이 길몽이냐 이렇게 해요. 그럼 그 살라 하는 위치가 어디냐 하니 산꼭대기랍니다. 산꼭대기가 개발이 되면 어떻습니까? 도자라든지 이런 것이 산을 밀어버리면 어떻습니까? 그 산에 있는 돌뿌리라든지 안 그러면 나무라든지 이것이 밖 밑을 내려오죠. 그럼 그것이 쓰레기같이 보이지 않느냐? 바로 개발하는 것이다. 그런데 언니가 집이 왕궁터같이 보인다는 것은 뭐냐? 언니라는 것은 자기보다 2살 많은 쥐띠다. 쥐띠는 2020년도이기 때문에 도시 개발하는 거니까 개발하는 붐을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그것이 언니가 왕궁이라는 것은 울산에서 시청, 그러니까 시에서 완전히 그 어떤 녹지대가 풀어지는 해이기 때문에 그렇다니까 깜짝 놀라면서 오히려 그 부동산을 산 경우가 있죠. 이와 같이 들판에 쓰레기가 보인다 해서 막연하게 나쁜 흉몽을 보는 것이 아니고 그 장소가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꿈을 꾸고 있는데 누가 부동산 업자가 안 그러면 기획 부동산이라든지 해서 만약에 어떤 이 뭐 산을 사거라 이렇게 했을 때 그 꿈이 우리 우선 들어보면 굉장히 안 좋죠. 그래서 지금은 요즘 부동산의 경기가 박하는 이 시점에 이것이 가격도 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럼 쓰레기라는 것은 치워버리면 되죠. 들판이기 때문에 들판이 모든 것이 자기가 어떤 쓰레기만 없다 하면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쓰레기는 소거해버린다든지 안 그러면 이것을 아주 없애버리면 오히려 땅만 남지 않습니까? 쓰레기는 뭐 항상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오히려 흉몽이 아니고 남들이 겉들떠 보지 않는 땅이 오히려 길지로 변하기 때문에 길몽이 될 수 있는 거라 하니까 즉석에서 그 돈을 주고 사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래서 꿈 분석사는 남이 흉몽이라고 보는 것도 오히려 전화위복시키는 그런 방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경매 같은 것도 무조건 좋은 것이 아니고 장차 앞으로 약간 번창할 수 있는 것을 꿈으로 분석을 해보면 좋으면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죠. 다음 시간에 시험에 떨어지는 꿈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